2025 대구광역시 장애인 기능경기대회가 지난 5월 25일 달구벌 종합 복지관 강당에서 개회식을 열고 본격적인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본 행사에 앞서 마련된 식전 공연에서는 퓨전국악밴드 단디의 보컬 안민영 씨가 현대적 감성에 전통의 멋을 더한 음악으로 감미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국민의례와 주요 인사 소개가 이어진 가운데 행사에는 최은석 국회의원, 허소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 위원장, 이재숙 대구시의회 의원, 이태훈 달서구청장을 비롯한 여러 내빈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다음은 장애인 고용 확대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대한안마사협회 김순근 지부장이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대구 경북지회 대한민국 명장회가 기능발전지원금을 전달하며 선수들을 응원했습니다. 개회식에 이어 최은석 국회의원을 비롯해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 허소 위원장, 대구시의회 이재숙 의원, 대구시 교육청 및 유아특수교육과 황정문 과장의 축사가 이어지며 자리를 더욱 빛냈습니다. 선수 대표 선서에는 영어 워드프로세스 직종의 윤성규 선수와 한복 직종의 김봄숨 선수가 나서 공정하고 성실한 경기 운영을 약속하는 선서를 진행했습니다. 개회 선언과 동시에 뜨거운 열기 속에 이번 기능경기대회에 화려한 서막이 열렸습니다.